12장을 이제 맨 처음 들어갈 텐데, 여기는 이제 벡터와 공간 기하에 대해서 뭐 깊이는 아니더라도 잘 나와 있으니까 이 정도는 이제 쉽게 공부할 수 있을 텐데요. 고등학교 때 기하를 선택한 사람들은 좀 쉬울 텐데, 미적분이나 다른 과목을 선택했던 사람들은 좀 생소할 수 있는 내용이 들어있어요. 일단은 이제 우리가 하는 그 미적분학에서의 기하를 다루는 것은 물리나 다른 과목에서 다루는 이제 공통 부분에 대해서 하기 때문에 수학과에서 얘기하는 거랑은 조금 차이가 있어요. 수학과에서 얘기할 때는 좀 추상적인 개념도 많이 들어가고 해서 그런 부분을 많이 다룰 텐데, 지금 여기서 얘기하는 것은 그냥 고등학교 수준에서의 기하 정도를 복습하고 또 공부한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고, 이제 다른 과목으로 넘어가기 위한 앞선 과목, 선수 과목이라고 생각하면 되니까 크게 무리할 건 없어도 참고상으로 보려면 이제 고교 교육과정에 나와 있는 기하를 참조하시면 되겠습니다. 일단 우리가 이렇게 생각하고 있는 여러 가지 중에서 맨 처음에 이제 좌표계가 나올 텐데, 이 좌표계는 우리는 지금 직교 좌표계 먼저 위주로 배우거든요. 뒤에 가서 이제 다른 좌표계가 추가되긴 한데, 그래서 2차원에서 혹은 3차원에서, 2차원에서 X와 축, Y축이 이제 직교하는 과정으로 어떤 점을 표현하는 거지. 그래서 점을 표현할 때 2차원으로 표현할 때 이렇게 표현하잖아요. 그래서 A와 B로. 그래서 직교하니까 이렇게 표현할 텐데, 3차원에서는 좀 다르게 표현하겠죠. 그래서 3차원에서는 X축의 양의 방향, 그 다음에 Y축의 양의 방향, Z축의 양의 방향에서 공간에서 이렇게 형태를 가지고 있어서 각각 직교하는 점에 대해서 A, 그 다음에 B, 이렇게 해서 A와 B를 표시하고 그 다음에 높이를 표시해서 이렇게 어떤 점 좌표를 표시할 수 있었죠. 그래서 이러한 형태로 이제 직육면체의 꼭지점을 구하듯이 얘를 구하는 거예요. 그래서 좌표를 표시해서 X축과 Y축과 Z축에 대해서 좌표를 표시하는 방법으로 얘를 택해요. 물론 이제 여러 가지 방법이 있긴 하지만 지금 이 정도는 이제 우리가 흔히들 알고 있는 것, 유클리드 기하를 연장한 범위 내에서 얘기를 하는 거예요.
지금 이제 그래도 한 가지 정도는 좀 알고 지나갔으면 좋겠다고 생각해서 거리라는 개념을 이제 먼저 얘기하죠. 그래서 유클리드 거리라고 얘기하는 것은 우리가 생각하는 추상적인 거리에서의 아주 한 가지 정도니까 거리라는 개념을 한번 얘기해 보면 우리가 알고 있는 거리, 유클리드 거리는 x1과 x2 수직선 사이에서의 거리는 x1-x2의 절대값으로 정했어요. 그죠? 그래서 거리가 이렇게 정한 거고 좌표 평면상에서는 이렇게 해서 얘가 x1, y1, x2, y2에서 직선 거리를 잡았거든요. 그러니까 얘는 루트에 x1-x2의 제곱 더하기 y1-y2의 제곱 이렇게 거리를 정한단 말이야. 그러니까 3차원 공간에서는 어떤 두 점 사이의 거리를 어떻게 잴 거냐. 그래서 두 점 사이의 거리를 잴 때 이 점 x1, y1, z1과 또 다른 한 점 x2, y2, z2를 만모금, 대각선, 공간 대각선이라고 부르기도 하는데 만모금에 대해서 이것의 길이를 구하기 위해서 얘를 x2, y2, z1 이렇게 만들어서 이것의 길이를 구하고 얘의 길이를 구해서 그래서 전체를 제곱해서 얘의 길이를 구하는 거죠. 그래서 길이를 구할 때 이렇게 구한단 말이야. <clears throat> x1, x2의 제곱 더하기 y1 y2의 제곱 더하기 z1 z2의 제곱 이렇게 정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계속 정해가는 것은 1차원 거리, 2차원 거리, 3차원 거리인데 사실은 이제 이것은 전부 다 유클리드 거리예요. 그래서 이 유클리드 거리를 어떻게 하면 조금 이제 일반화할 거냐에 대해서 일반화할 때 걔의 성질 정도를 이제 먼저 봐야 되니까 두 점 사이의 거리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 그래서 A와 A의 거리는 0이다. 그리고 A와 B의 거리라고 하는 것은 0보다 크나 같고 A와 B의 거리라고 하는 것은 B와 A의 거리와도 같아야 되고 그리고 A와 C 사이의 거리는 A와 B 사이의 거리와 B와 C 사이의 거리 이 둘을 더한 것이 더 크거나 같다. 이러한 성질을 만족한다. 이것을 보고 기본적인 거리라 하고 이 거리 중에서 유클리드 거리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일반적으로 metric이 있고 이 metric의 의미에서 우리가 주로 많이 쓰는 유클리드 거리를 이제 형태를 만들어서 유클리드 거리를 가지고 있는 공간을 R1 유클리드 공간, R2, R3 이렇게 불러서 Rn 유클리드 공간은 전체적으로 n차원 공간이라고 하는 것은 R의 n 이렇게 쓰고 얘는 실수와 실수와 이렇게 해서 실수의 순서쌍으로 만들어진 집합. 그래서 이 집합은 x1, y1, blah blah 해서 n개까지 이렇게 만들어서 얘가 지금 n개의 쌍을 가지고 있고 전부 다 이게 얘를 전부 다 실수인 거죠. x1, y1, blah blah가 전부 다 얘가 실수인 값으로 이렇게 만들어진 거라서 이 공간에서 그때의 거리를 어떻게 정의할 거냐? 그때의 거리를 정하는 것을 이것을 루트에 x1 x2의 제곱 더하기 y1 y2의 제곱 이렇게 해서 blah blah n개까지 z1 z2의 제곱 이렇게 만드는 것이 이제 유클리드 n차원 거리 이렇게 정하는 거예요. 그래서 공간에 대해서 거리의 개념이 바뀌면 그 공간의 이름이 바뀌는 거예요. 그래서 Rn 공간 이외에다가 거리가 유클리드 거리가 주어지면 걔가 유클리드 n차원 공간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질서가 부여된 어떤 집합에 대해서 이름을 붙이는 거고, 지금 우리가 공부하는 것은 12장에서 얘기하는 것은 전부 다 유클리드 거리에 대해서만 얘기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러한 거리에서 3차원에서 거리를 가지고 나타낸 그런 예제들이 몇 개 있을 텐데, 예를 들어서 3차원 공간에서 x제곱 y제곱이 1이다. 이것은 평면에서는 원일 텐데 공간에서는 좀 다르겠죠. 그래서 얘는 이러한 형태니까 x제곱 더하기 y제곱이 바닥에 있는 경우, x제곱 더하기 y제곱이 z에 대해서 이렇게 달라지는 경우는 이러한 형태로 원기둥이 이제 올라가는 거죠. 그래서 원기둥이 아래로 위로 쭉 펼쳐지는, 그래서 그 원기둥이 있고 z가 3이라는 위치는 이제 높이가 3이니까 어떤 3차원 공간에다가 높이가 3인 위치에 어떤 이렇게 원이 있는 거죠. 그래서 얘는 이러한 형태를 나타내고 있어요. 여러 가지 모양들에 대해서 곡면에 대한 얘기는 이제 뒤에 다시 나올 거니까. 그래서 3차원 공간에서의 구를 이제 어떻게 정의하는가. 3차원 공간에서의 구라고 하는 것은 원래 구의 정의를 정점으로부터 일정한 거리의 점들의 집합이라고 얘기하면 x-a의 제곱, y-b의 제곱. 평면상에서는 이제 그렇게 의미하면 얘가 원이 될 터인데, 이것은 정점에서 거리가 일정한 점들의 집합이라서, 그래서 3차원 공간에서 유클리드 거리를 얘기할 때는 이제 이렇게 얘기할 수 있고, 얘는 이제 이렇게 해서 구를 의미하죠. 그래서 구는 중심이 얼마이고 반지름이 R이다 이렇게 해서 A, B, C고 반지름이 그래서 얘가 지금 R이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부터 이까지의 거리가 구면까지의 거리가 R인 점들의 자취니까 이 구라고 얘기하는 것은 이 곡면을 얘기하는 것이 다른 뜻은 아닌 거죠. 그래서 이러한 형태로 보면 얘가 11.1절이에요. 그래서 여기서 이제 특별하게 다른 건 얘기하지 않고요. 그냥 3차원 공간에서의 거리라는 것을 정의하는 거. 물론 이제 평면상의 거리, 유클리드 거리를 확대해서 얘기하는 거예요. 12.2절에서는 이제 여기서는 벡터에 대해서 얘기인데, 이 벡터를 수학과에서는 벡터 공간의 원소를 벡터라 부르고, 스칼라는 이제 스칼라체의 원소를 스칼라라 불러요. 근데 이제 좀 알아듣기 쉽게 물리와 이제 실생활에서 많이 쓰는 방향으로 얘기를 하면 크기도 있고 방향도 있는 그러한 물리량 이렇게 해서 얘를 시점이라 불러요. 벡터를. 얘는 종점, 시작하는 점, 끝점, initial point, terminal point라고 벡터는 이렇게 방향성을 가지고 있는 값으로 쓰고, 이때의 크기라고 하는 것은 이 벡터의 크기는 여기서부터 이만큼의 길이가 크기가 되죠. 그래서 크기는 벡터의 크기 이렇게 불러요. 크기. 그리고 벡터는 크기와 방향을 가지고 있다 이렇게 얘기하죠. 이러한 벡터에 대해서 여러 가지 벡터가 생길 수 있겠죠. 그래서 수없이 많은 벡터들이 있을 수 있으니까 그 벡터가 A 벡터가 B 벡터가 된다는 것은 상등을 벡터 둘이 서로 같다는 것은 어떤 뜻인가를 이제 얘기를 해보자 이런 얘기인데, 얘는 정의죠. 그래서 벡터 A 벡터와 B 벡터가 같다는 것은 크기도 같아야 되고 그리고 방향도 같아야 돼요. 그래서 크기가 있고 방향도 있는, 그래서 크기와 방향이 같다. 이 뜻이 벡터 둘이 같다는 뜻이에요. 우리가 흔히들 이제 얘기하는 거, 바람의 어떤 지점에서 바람의 세기와 방향을 이렇게 표시할 수 있잖아요. 그지? 물속에서도 어디에서도 평면에서는 자기장의 세기와 방향, 자기장의 세기와 방향, 자기력선의 세기와 방향, 전기력선의 세기와 방향, 이런 거를 다 표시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벡터 양이 굉장히 많죠. 우리 주변에 굉장히 많고, 특별히 이제 속도도 벡터량이고, 뭐 속력은 이제 스칼라량이겠지만, 그래서 벡터는 이렇게 이해하고, 그 중에서 상등이라고 하는 것은 이렇게 정의를 해요. 벡터 둘의 상등을 정의하고, 그 다음에 벡터 연산을 정의하는데, 2차원 혹은 3차원에서 벡터를 두 개를 더한다는 것은 U 벡터 더하기 V 벡터라고 하는 것은, 이때 말하는 덧셈은 우리가 그냥 알고 있는 덧셈이 아니잖아요. 그죠? 그래서 벡터의 덧셈이니까 평행사변형을 만들고 U가 있고 V가 있으면 이 둘을 합해서 생기는 제4의 꼭지점을 얘기하는 거죠. U 벡터와 마이너스 V 벡터라고 하는 것은 벡터를 이렇게 뺀다는 것은 어떤 의미가 있나? 그래서 얘가 U고 얘가 V라면 마이너스 V는 얘만큼이고 이만큼이고 이것의 두 개의 합에 대해서 이 벡터가 U 마이너스 V 벡터가 돼요. 그래서 벡터를 더하고 뺀다는 것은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고, 벡터를 스칼라 곱을 한다는 것은요, 알파가 0와 1 사이에서 얘가 U 벡터이고 여기서 알파가 0와 1 사이면 0와 1 사이면 좀 작아지겠죠. 그래서 얘가 알파의 U 벡터에서 스칼라 알파를 곱하는 것은 이런 의미가 있어요. 알파의 U 벡터에서 알파가 1보다 큰 경우는 원래 벡터가 U가 여기 있다면 알파의 U는 이만큼으로 해서 좀 커지겠죠. 알파가 만약에 음수라면 알파의 U 벡터는 좀 다른 모양으로, 원래의 U 벡터 여기 있으면 얘는 이제 반대 방향으로 이렇게 가서 얘가 알파의 U 벡터가 되겠죠. 그래서 스칼라 곱을 한다는 것은 <clears throat> 이런 의미가 있어요. 그래서 벡터를 두 개를 서로 더한다, 그 다음에 뺀다, 그리고 스칼라 곱을 하겠다. 그래서 벡터에다가 연산을 이제 두 개를 정하는 거죠. 그래서 벡터의 연산을 이제 두 개를 정해요. 그래서 벡터가 있는 집합이 있고 덧셈이 있고 그 다음에 곱셈이 있는데, 얘는 이제 스칼라를 곱하는 곱셈이야. 그래서 스칼라를 곱하는 곱셈이 있어요. 벡터의 합과, 그래서 얘는 벡터를 가지고 있는 집합인데 이것이 벡터 공간이 될 조건이 있겠죠. 그래서 얘를 vector space라 하고 이 vector space, 벡터 공간의 원소를 벡터라 한다 이렇게 정의를 하는데 A 벡터와 B 벡터를 더하는 것은 B 벡터와 A 벡터를 더하는 것과 같아야 되고 그 다음에 A 벡터 더하기 0이라는 벡터가 있는데 0이라는 벡터 더하기 A 벡터는 얘가 A 벡터가 된다. 그래서 어떤 A에 대해서도 마찬가지인데요. 이렇게 되는 0 벡터가 이 집합 안에 존재해야 돼요. 그리고 각각의 벡터 A에 대해서 A 벡터 더하기 마이너스 A 벡터는 이 값은 마이너스 A 벡터 더하기 A 벡터는 이 값은 0 벡터가 된다 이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되는 마이너스 A 벡터도 이 집합 안에 존재해야 돼요. 그리고 벡터 A와 B를 더한 다음에 C를 더하는 것은 A 벡터 더하기 B 벡터 더하기 C가 성립해야 돼서 결합 법칙이 성립해요. 그래서 항등원이 존재해야 되고, 그래서 벡터의 합에 대해서는 항등원이 존재해야 되고, 그래서 얘를 0 벡터라 불러요. 0 벡터. 그 다음에 벡터의 합에 대해서 역원이 존재해야 되는데 이를 이제 역원이라고 하죠. 그래서 합에 대한 역원 벡터, 그래서 마이너스 A 벡터라고 부르죠. 결합 법칙도 성립하고 교환 법칙도 성립해야 되고, 그 다음에 알파의 A 벡터 더하기 B 벡터는 알파의 A 벡터 더하기 알파의 B 벡터가 되어야 되고, 그 다음에 알파 더하기 베타의 A 벡터라고 하는 것은 스칼라 알파의 A 벡터 따로 더하기 베타의 A 벡터가 돼야 돼요. 1 곱하기 A 벡터는 당연히 A 벡터가 돼야 되고, 그래서 얘를 다 만족하는 것을 보고 벡터 공간이라 하고, 얘의 벡터 공간의 원소를 벡터라 부르는 게 이제 수학과 아이들이, 학생들이 하는 일이고, 지금 이제 우리가 하는 거는 이렇게 정의한, 앞에서 정의한 것들은 이런 성질을 만족하겠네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조금 이제 얘가 성질로 그냥 받아들여 주면 되는데, <clears throat> 여기를 이제 굉장히 엄밀하게 하는 파트가 아니고 그냥 빨리 앞부분을 skip하고 뒷부분에 새롭게 배우는 내용들을 한 파트라서 차례차례 한번 정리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벡터의 성분 표시라 그래요. 성분 표시.
벡터의 시점을 전부 다 이제 한 점으로 통일을 해서 만든 걸 보고 위치 벡터라는데, 그 위치 벡터를 이제 시점을 원점으로 만들면 끝점이 다 정해지겠죠. 그래서 얘를 평면 위에 표시하면 이것은 이제 성분으로 표시되겠죠. 그래서 3차원 성분을 가질 수도 있고 이렇게 가질 수도 있는데, 이 벡터의 크기라고 하는 것은 이렇게 놓고 보니까 이것은 루트에 A1 제곱, 성분의 제곱의 합으로 정리되겠죠. 그래서 얘를 세타라고 얘기했을 때 이 벡터의 크기의 제곱이라고 하는 것은 A1의 제곱, A1의 제곱 더하기 A의 2의 제곱과 같아지고, 이것은 크기니까 이 벡터의 크기의 코사인 세타가 얘가 A1 값이라서 얘가 A1 값이고, 그 다음에 A2 값의 사인의 세타 값, 그래서 A 벡터의 크기의 사인 세타 값의 제곱, 얘가 A2니까 이 값이 정리되면 얘는 A 벡터의 크기의 제곱에다가 코사인의 세타 제곱 더하기 사인의 제곱이 되죠. 그래서 얘가 같아지는데, 이때 이 값을 알파라 하고 이 값을 베타라 하면 다르게 보면 얘가 코사인 제곱 알파가 되고 얘가 코사인의 제곱의 베타가 되는 거야. 그래서 이 값은 자연스럽게 1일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벡터 A라고 하는 것은 A1과 A2로 표현되는데, 얘는 A 벡터의 크기 곱하기 A 벡터의 크기 곱하기 코사인 세타 했으니까 코사인 알파, 그 다음 사인 세타 했으니까 얘가 코사인 베타, 이렇게 해서 어떤 벡터를 크기 파트와 방향 파트로 나타낼 수 있는데, 방향을 나타내는 코사인 값이라서 방향 코사인이라 부르고, 이 방향 코사인의 제곱의 합은 항상 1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를 벡터의 성분 표시라 그래요. 그래서 벡터 A를 성분 표시하면 이를 이렇게 표현할 수 있죠. 3차원 공간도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3차원 공간도 어떤 벡터가 이렇게 있을 때 X축의 양의 방향과 이런 각을 알파, Y축과 이런 각을 베타, 얘를 감마라 부르면 벡터 A 벡터라고 하는 것은 A 벡터의 크기 곱하기 코사인의 알파, 그 다음 코사인의 베타, 그 다음 코사인의 감마의 형태로 표현될 수 있고, 얘는 방향 코사인, 그리고 얘는 크기. 그래서 방향 코사인의 제곱의 합은 코사인 제곱의 알파 더하기 코사인의 제곱 베타 더하기 코사인의 제곱 감마는 위에서처럼 전개하면 똑같이 1 이렇게 돼요. 그래서 방향을 나타내주는 값이 되죠. 그래서 벡터를 성분 표시로 하면 이제 이렇게 되는 거죠.
어떤 벡터가 이제 둘 다 성분 표시를 가지고 있어서 성분 표시를 가지고 있다면 덧셈도 굉장히 쉬워지겠죠. 그래서 A1, A2, A3로 성분 표시 더하기 B1, B2, B3로 이렇게 성분 표시가 되어 있으면 이것은 이렇게 더할 수 있는 거죠. A1, B1, A2, B2, A2 더하기 B2, 그 다음 A3 더하기 B3 이렇게 해서 정리할 수 있고 빼기 해도 마찬가지죠. 그래서 성분 표시를 하니까 굉장히 자유롭게 쉽게 정리가 되는 느낌이 있죠. 알파의 A 벡터라고 하는 것은 알파 곱하기 A1, A2, A3 이렇게 정리가 되고 얘는 알파의 A1, 알파의 A2, 알파의 A3, 그래서 각각의 성분에다가 이렇게 상수를 곱하는 값으로 정리될 수 있죠. 그래서 벡터를 더하고 빼는 것 그리고 스칼라 곱에 대해서 성분 표시를 하면 훨씬 더 쉽게 정리가 돼요. 그래서 벡터의 값들을 가지고 이렇게 정리할 수 있어요. 예를 들어서 이제 <clears throat> 교재는 예제가 5번으로 되어 있는데 뭐 책마다 좀 다를 수 있을 것 같아서 그래서 i 더하기 2j 마이너스 3k 이렇게 되어 있죠. 그래서 b의 값은 4i 더하기 7k로 되어 있네. 그래서 얘를 2a 더하기 3b를 하라는 것은 얘는 이제 각 축 방향의 단위 벡터, 그래서 j는 0, 1, 0 벡터고요. k는 0, 0, 1 벡터라서 얘를 성분 표시하면 2배에 1, 2, 마이너스 3 뜻이고요. 그리고 3배에 b는 4에 j가 없어서 이만큼 이렇게 표시된다는 뜻이고, 그래서 이 값은 2 더하기 12, 그리고 얘는 4 더하기 0, 그리고 얘는 마이너스 6 더하기 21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이 값은 14의 성분 표시하면 4에 얘는 이렇게 15 이렇게 되나요? 이렇게 정리가 되겠죠. 그래서 뭐 얘를 이렇게 쓰든가 아니면 14의 i 그 다음 4j 그 다음 더하기 15의 k 이렇게 쓰면 되겠죠. 그래서 각 축 방향의 단위 벡터, 단위 벡터는 크기가 1인 벡터를 보고 단위 벡터라고 해요. 어떤 벡터가 있는데 얘 방향의 단위 벡터를 만들어 볼래? 그것은 이런 벡터, 크기가 1인 벡터거든요. 그래서 방향은 바뀌지 않았으니까 얘의 크기로 나누는 벡터예요. 얘가 단위 벡터예요. 그래서 어떤 벡터가 주어지기로 2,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마이너스 2였다고 하면 이 방향의 단위 벡터는 얘의 크기로 나눈 거죠. 크기는 4 더하기 1 더하기 4 이렇게 해서 나누면 되겠네요. 그래서 얘는 3분의 2, 그 다음 마이너스 3분의 1, 그 다음 이것은 마이너스 3분의 2에서 단위 벡터를 쓸 수 있죠. 이렇게 써도 무방하고 이렇게 써도 무방해요. 별 차이가 없는데 알아보기 쉽게 마음대로 편하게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